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오늘은 IonQ 미래 예상 주가와 양자 컴퓨터는 언제쯤 본격적으로 활용이 될까, 그 상용화 시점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선 공지드리고 싶은 게 퀀텀 코리아라는, 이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도 가장 큰 양자 관련된 행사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행사가 열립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27일 목요일까지 제가 알기로는 오전 10시부터 저녁 한 5시 반, 6시까지 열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산 킨텍스 제2전시장에서 열리고 있고요. 그래서 주제는 양자로 이어지다, 양자로 느끼고 생각하고 소통하자라는 제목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사전 등록도 받긴 했는데 현장에 가셔서 무료로 등록해서 관람하실 수 있으니까, 이제 평일이라서 직장인분들은 조금 어려우시겠지만 하루 정도 시간을 내셔서 가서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참고로 파스칼, IBM, IonQ, 콴델라, 퀀텀 머신스 같은 또 큐에라까지 참석을 해서 주요 양자 기업들도 참석을 하고요. 노르마, EYL, 큐노바 같은 우리나라 양자 기업들, 그리고 카이스트, 키스트, 연세대, 고등과학원, 그리고 성균관대 같은 이런 우리나라 대학이나 기관들도 참여를 합니다. 그래서 양자 투자자라면 꼭 가서 보고 느껴보면 좋은 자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우리나라에 직접 와주니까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고, 무료로 현장 등록도 가능하고, 여기 보시면 이제 서울역에서 킨텍스까지 오가는 셔틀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거는 퀀텀 코리아 네이버나 구글에 검색하셔서 사이트 들어가서 보시면 되고요. 아이온큐 같은 경우도 지금 부스를 차려서 아이온큐의 이제 마가렛 아라카와 최고 마케팅 담당자 토마스 크레이머 CFO, 영업 및 전략 파트너십 상무 필립 파라 같은 임원들도 참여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온큐 포르테 엔터프라이즈, 이 rack mount 형태로 지금 기존의 데이터 센터에 양자 컴퓨터를 갖다 붙이는 이 35AQ, 지금은 36까지 올라갔는데 이거를 선보일 예정이고 국내 양자업계와의 파트너십을 강화할 계획이다. 지금 성대, 서울대 파트너십도 하고 있고 양자정보 경진대회도 지금 보시면 주말간에 진행을 했던 것으로 보이고요. 멘토링 프로그램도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에 오는 목적은 아이온큐의 최신 마케팅 전략, 글로벌 시장 확대 계획, 최신 알고리즘 연구 업데이트 등 직접적으로는 이제 영업을 하기 위해서 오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할 예정이고, 아이온큐와 함께하는 업계의 양자 컴퓨팅 잠재력 활용 방안이라는 이 조찬 모임까지 개최를 한다고 하니까 이번에는 좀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영업에 나서는 것으로 느껴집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내일 수요일 오전부터 이제 오후까지 있을 예정이라서 혹시 시간 되시는 분들 오시면 뭐 같이 둘러보고 하는 자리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이제 핵심으로 들어가는데 다르파, 미국 국방고등연구계획국이 협력사들과 함께 양자 벤치마킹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작년 12월에 이 프로젝트를 위해서 5개 팀을 선정했는데 이게 뭐 하는 거냐? 양자 컴퓨팅 발전을 평가할 수 있는 좋은 어플리케이션들을 찾고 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큐비트가 몇 개나 필요한가 추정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 이런 양자 컴퓨터 이점을 볼 수 있는가, 여기에 남캘리포니아 대학, USC, HRL 연구소, L3 해리스 같은 이 국방 관련된 기업인데 리게티와 자파타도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내년 3월까지 계속될 예정인데 초기 연구 결과가 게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류가 허용된, 오류가 보정된 양자 컴퓨터를 목표로 하고 높은 연산 능력을 요구로 하는 어플리케이션들을 선정을 했는데, 여기에 나온 어플리케이션들이 이제 물리적 큐비트가 160만에서 193만 개 정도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따라서 이런 진짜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양자 컴퓨터로 뭐 오늘 내일 나오는 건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절망하고 투자를 포기해야 되냐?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현재는 이 surface code라는 오류 수정 알고리즘을 쓰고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물리적 큐비트가 몇 개 있어야 오류가 수정된 논리적 큐비트가 필요한가, 그 오버헤드 값을 쓰고 있는데, 지금 더 효율적인 QLDPC 뭐 이런 방법 또 뒤에도 나올 텐데 여러 가지 좀 더 개선된 오류 수정 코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리적인 큐비트 숫자, 필요한 양을 크게 줄일 수 있는 연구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계속 줄어들 예정이고, 앞으로 알고리즘 기술이 발전하고 더 적은 큐비트나 큐비트들을 연결해서 연산하는 게이트 숫자로 이러한 알고리즘을 실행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낙관을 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Quantinuum도 비슷한 행동을 하고 있는데 더 효율적인 오류 수정 코드를 개발하고 있는데 xenon braiding이라는 새로운 방식을 개발하고 있다. 기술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얘기라서 쉽게 설명을 드리면, 물리적 큐비트 대비 논리적 큐비트 비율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즉, 더 적은 물리적 큐비트로 오류 수정을 해서 완벽한 논리적 큐비트를 만드는 방법을 연구하고 있는데, 더 적은 물리적 큐비트로 유용한 알고리즘을 실행할 수 있도록 해서 양자 우위를 더 빨리 달성하고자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방식은 1960년대 IBM이 슈퍼컴퓨터에 사용했던 경험과 흡사하다고 하고, H1 이제 Quantinuum의 양자 컴퓨터 1세대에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고 좋은 방향성을 보여주고 있지만 아직은 연구 단계이다. 근데 Quantinuum도 이런 걸 하고 있고, 제가 얼마 전에 소개드린 Q-CTRL이라는 양자 소프트웨어 알고리즘 기업도 본인들의 성능을 개선하는 소프트웨어로 기존 IBM의 양자 컴퓨터의 성능을 이전보다 획기적으로 개선을 해서 원래 최적화 문제는 이 D-Wave의 양자 annealer 방식이 강자인데 얘네보다 1500배 더 뛰어난 성능을 보여줬다라는 논문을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과 같이 오류 수정 양자 컴퓨터에 필요한 자원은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 알고리즘이 발전함에 따라 논리적 큐비트를 만들기 위해, 오류 수정하기 위해 필요한 물리적 큐비트 숫자는 획기적으로 줄어들 거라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2030년 전까지 오류가 수정이 되는, 가치 창출이 되는 이제 쓸만한 양자 컴퓨터들이 나오겠구나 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그 증거가 또 있습니다. 지금 IBM의 작년 말에 업데이트된 양자 로드맵인데 2029년에 양자 오류 수정을 넣겠다고 했고요. 이때 이제 큐비트 숫자를 한 1억 개 정도로 늘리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한 200개 정도의 논리적 큐비트를 만들겠다라고 했는데, 보통 초전도체 방식은 1000개 정도 물리적 큐비트가 있어야 한 개의 논리적 큐비트가 나오게 되고, 아이온큐는 지금 16개에서 32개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큐비트 숫자를 똑같이 놓고 비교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IBM은 2029년에 오류 수정을 넣을 거고, 보통 논리적 큐비트가 한 1000개 정도 되면은 쓸만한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할 수 있을 거다라고 지금 학자들이 보고 있는데, 그 정도 수준은 2029년에서 2030년 정도에 달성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IBM은 이렇게 목표를 잡고 지금 실행을 해가고 있고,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용감한 발언을 했죠. 그래서 아이온큐는 오류 수정이 지금 2026년 이후부터 들어간다라고 얘기를 했고, 16대1 오류 수정이 들어가다가 2027년부터는 32대1로 좀 더 정교한 오류 수정을 넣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논리적 큐비트가 1000개 이상을 달성을 하는 거는 2028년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숫자 자체는 알고리즘 큐비트인데, 오류 수정이 들어가는 2026년이나 그 이후부터는 이 알고리즘 큐비트가 중간 정도의 오류 수정 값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근데 오류 수정이 들어가면 이제 논리적 큐비트 수준으로 올라가겠죠. 그래서 아이온큐는 2028년 정도, IBM은 한 2029년에서 30년 정도로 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2030년까지는 진짜 양자 컴퓨터가 우리 실생활에 쓰이는 단계까지 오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아이온큐는 최근에 작년에 있었던 이제 애널리스트 데이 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2025년에 64AQ가 굉장히 큰 변곡점이 될 건데, 여기까지는 아직 오류 수정이 필요하지 않고 오류 완화라는 하위 기술이 들어가고요. 그 이후부터는 오류 수정이 들어가고 photonic interconnect가 들어가면서 큐비트 숫자도 획기적으로 늘 거다. 그래서 오류 수정이 한 2026년부터 들어가겠구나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요즘 주가가 많이 떨어져서 많은 분들이 불안해 하시는데, 저는 어떤 근거를 가지고 투자를 하고 왜 지금 불안해하지 않는지 말씀을 좀 드리면, 이게 지금 아이온큐가 2021년에 상장 전에 내놓은 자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매출을 이제 100만 단위로 보면 5, 15, 34, 60, 237, 522로 보고 있는데, 여기에 있는 매출은 흔히 회계상으로 말하는 인식된 매출이 아니고요. 이 bookings, 수주 금액까지 합친 금액이라고 주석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22년에 목표는 원래 15 밀리언, 1,500만 달러였는데 실제 달성을 한 거는 매출 11에 bookings 24에서 35를 달성했죠. 그래서 실제는 한 2배 이상 달성을 했고, 순적자는 지금 마이너스 58을 예상을 했는데 마이너스 48로 뭐 거의 비슷했지만 조금 더 적자가 적었고요. 23년 같은 경우는 34 밀리언을 예상을 했어요. 매출 플러스 bookings. 실제로는 매출 22에 bookings 65를 해서 87 밀리언을 달성을 했습니다. 또 2배 이상 달성을 했고, 대신 순적자가 66, 마이너스 66 밀리언을 생각을 했는데 2배 이상 커졌습니다. 이제 인력도 많이 뽑고 공장도 임대하고 이러면서 적자는 훨씬 더 커졌다. 그리고 24년 예상은 지금 매출이 한 4천만 달러 정도, 그리고 bookings는 75에서 95, 그래서 합치면 최소 112에서 136이 나온다라고 볼 수 있는데 예상은 60입니다. 그래서 지금 실제 21년 상장 때 예상한 거를 계속 초과 달성하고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초창기에 내놓은 로드맵을 이렇게 초과 달성하는 기업은 전체 스타트업 중에 10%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큰 결과라는 거를 많은 분들이 망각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시스템 온라인, 그래서 본인들이 판매하는 거나 실제 이 가동시킬 양자 컴퓨터 숫자를 얘기를 하는데 지금 21년에 하나, 22년에 하나, 23년에 둘, 24년에 7개, 25년에 17, 26년에 33으로 24년부터 크게 늘어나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때부터 이미 시애틀 공장을 만들 걸 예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현재 실제로는 어떻게 됐냐? 지금까지 판매된 양자 컴퓨터가 이 미 공군연구소에 3대가 팔렸고요. 퀀텀 바젤에 2대, 그리고 지금 4대를 시애틀에서 만들면서 앞으로 판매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현재까지는 5대가 팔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7대라고 돼 있는데 5대 플러스 지금 아이온큐가 자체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양자 컴퓨터가 한 3, 4개 정도 됩니다. 그래서 거의 7개 수치에 부합한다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지금 4대가 더 팔릴 거니까 내년에는 원래 한 10대, 11대 정도를 예상할 수 있는데 지금 17대라고 예상을 한 거는 한 대여섯 대는 64EQ인 템포가 팔리겠구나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온큐가 힘든 시기를 보냈지만 이제부터 성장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구나 라는 걸 볼 수 있죠. 매출, 이 bookings가 합쳐진 거지만 내년에는 237, 거의 4배, 26년에는 522로 또 2배. 그래서 지속적으로 성장을 해서 흑자 전환을, 원래는 아이온큐는 2025년, 그리고 26년에는 더 흑자가 커질 거다라고 봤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매출이라는 거는 실제 재무제표에서 쓰는 인식된 매출이 아니고 수주금액까지 합친 것 때문에 한 1년 정도 lagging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2026년 정도는 돼야 이제 의미 있는 흑자 전환이 나오겠다라고 보기 때문에 만약에 나는 흑자 전환을 보고 들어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 26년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저처럼 이제 초기에 사서 이 흑자로 전환하는 turnaround를 기다린다. 그러면 한 25년, 26년이 굉장히 주가가 많이 오르는 시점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이런 슬라이드를 여러 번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월가 같은 경우는 지금 올해 40 밀리언, 내년 80, 26년에 152, 27년에는 3억 1,500만 달러를 보고 있다. 근데 여기다가 PSR, 이제 매출 대비 시가총액 40배를 지금 엔비디아가 받고 있는데 이것도 아이온큐에게 적용을 해본다면은, 참고로 지금 아이온큐의 PSR 과거 12개월 매출 대비는 54배고요. 미래 12개월 대비는 36배입니다. 엔비디아는 과거 39배, 미래 25배 정도로 아이온큐가 좀 더 엔비디아보다 지금 고평가가 돼 있죠. 근데 이제 매출 대비 시가총액을 40배 정도 엔비디아 걸 가져와서 아이온큐도 가져갈 거다라고 보면은 올해는 지금 가격이 맞는 겁니다. 7.5불 정도, 지금 한 6불 후반대 정도 하고 있는데 올해는 이렇게 되고 내년에는 매출이 또 2배 이상 늘어나기 때문에 15불, 26년에 30불, 27년에 60불, 그리고 28년에도 연매출이 한 80% 정도 성장한다면 100불을 넘을 수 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2030년 100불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제 목표가 가시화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최근에 이제 트위터에 한 유저가 이런 글을 올렸어요. 이 조라는 분인데 이분이 뭐 팔로우나 팔로우 중 이건 적지만 지금 양자기업인 인플레이션이나 그리고 아이온큐에 오랫동안 투자해온 네임드 투자자인 프리더, 그리고 아이온큐의 이 영업 담당 쪽을 맡고 있는 라이언 헤링이 팔로우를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꽤 쓸만한 포스팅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 뭐라고 했냐? 누가 만든 건데 자기도 이렇게 생각한다. 보시면 24년 PSR을 50배 정도로 주고 25년 35, 30, 25, 20 이렇게 PSR은 줄어들 건데 지금 매출이 지속적으로 크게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올해는 뭐 적게는 5불, 높게는 20불, 그래서 한 10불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고 내년은 24불, 26년에는 45불, 27년에는 62불, 28년에는 75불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 거랑 조금 다르긴 한데 비슷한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한 10불 내외에서 끝날 확률이 높을 것 같고 내년은 한 24불, 그리고 26년에 이때쯤에는 이제 전고점이었던 36불을 뚫는 45불이 올 거고 차차 올라서 한 2030년쯤에는 100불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외국인 투자자들도 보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제 의견을 좀 정리를 해보면 현재 수준의 기술력 아직은 미약하기 때문에 완전히 오류가 수정된 가치를 창출하는 양자 컴퓨터가 나오려면 물리적 큐비트가 100만 개에서 200만 개가 필요하다. 그러나 우리가 살펴봤듯이 양자 하드웨어, 소프트웨어가 발전함에 따라 오류 수정에 필요한 큐비트 숫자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IBM과 IonQ 로드맵에 의하면 이 정도 수준에 가려면 IBM은 한 2029년, 30년, 아이온큐는 26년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한 2030년까지는 양자 컴퓨터가 본격적으로 쓰는 단계가 오겠구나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미 증시는 AI나 반도체, 빅테크 같이 돈을 잘 벌고 있거나 잘 벌 것으로 기대되는 기업들 위주의 소수 강세로 증시를 끌어올렸습니다. 특히 엔비디아. 근데 엔비디아가 지난주에 4% 정도 빠졌고 어제 또한 6, 7% 정도 빠졌죠. 근데 이 흐름이 지금 변화하려고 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 말에서 내년 초에 금리 인하, 또 대선 지나면서 소외되었던 중소형주로 순환매가 시작되면서 이쪽으로 자금이 들어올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올해 말쯤에는 지금 6, 7불과 다른 한 10불 넘게까지 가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정확히 맞을지는 모르죠. 그냥 큰 흐름은 이렇게 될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여러분들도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자 투자자라면 퀀텀 코리아 꼭 가셔서 직접 보고 느끼고 배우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AI 시대가 상당히 멀어 보였고 어떤 사람들은 환상이다라고 했지만 지금 굉장히 뜨겁게 도래했잖아요. 그것처럼 양자 시대도 제가 봤을 때는 4, 5년 안에는 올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여러분들 장기 투자하시는 분도 있고 스윙, 단타 다 계시는데 싸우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제가 돈의 심리학이라는 모건 하우절이 쓴 굉장히 유명한 투자 관련 도서를 읽었는데 거기에 뭐라고 하냐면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상황이나 경험에 따라 최고의 선택을 내립니다. 근데 우리 다 굉장히 다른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정답은 없고 오직 나에게 맞는 답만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굉장히 현명한 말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설득하려고 할 필요도 없고 다른 사람이랑 싸울 필요도 없습니다. 만약에 그 사람과 내가 똑같은 주식에 투자해도 우리는 다른 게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맞다 생각하면 내 길을 가면 되는 거고 굳이 다른 사람 틀렸다 싸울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다른 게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갈등이나 이런 것들, 소모적인 것들은 줄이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아이온큐 미래 예상 주가도 잠깐 봤고 양자컴퓨터 예상 상용화 시점은 언제쯤인가? 저는 넉넉히 2030년 정도로 보고 있고 이제 아이온큐 주가는 25년에서 26년 사이에 이제 전고점을 넘는 변곡점이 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 의견이고요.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고 이렇게 투자한다 정도로만 받아들여 주시면 좋겠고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